이제 이 정리한 코인을 다시 업비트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은 입금을 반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오른쪽 하단 Asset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Transfer, 이번에는 화살표를 클릭하시고 USDM Perpetual Futures에 있는 코인을 펀드로 옮겨 주셔야 합니다. Crypto, USDT, 사이즈는 모두, Transfer, 뒤로 가기 클릭하시고 나오는 화면에서 Withdraw, 출금입니다. 클릭, USDT 선택해 주시고요. On-chain, 주소 칸에 업비트 주소를 써줄 겁니다. 이때 업비트로 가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오른쪽 하단에 입출금 탭, 테더 탭, 입금 탭, 확인, 트론 선택해 주시고 확인, 입금 주소를 복사해 줍니다. 다시 빙엑스로 가시면 됩니다. 주소 칸에 붙여 넣기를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트론을 선택해 줍니다. 수량은 모두, Withdraw 클릭, 플랫폼은 업비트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Legal name에 성, 이름 적어주시고 해당 칸에는 생년월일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다 써주셨다면 OK 클릭, Confirm 눌러주시고요. 그림 인증 칸이 나오게 되면 오른쪽 위에 있는 그림 순서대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핸드폰, 이메일, 구글 OTP 인증번호 적는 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오면 그 번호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오셨다면 5분 안에 업비트로 코인이 다시 전송됩니다. 오늘은 빙엑스 거래소 가입부터 입금 방법, 선물 거래 방법, 출금 방법에 대해서 모바일 버전으로 천천히 알아보았는데요. 혹시라도 어려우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고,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비트코인 입문서를 만들어 놨습니다. 설명란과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입 부분에 나와 있는 가입 링크로 가입을 하셔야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고, 가입만 해도 받을 수 있는 각종 증정금 이벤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